죽이지 마세요.
네.
죽이지 마세요.
어, 뭐야?
정크 지민구. 위치 연주실. 할 말 있으신가요?
있는데도.
아, 연예인이야? 연예인인 것 같은데? 이러고.
아, 연예인이어가지고 바로 떴잖아.
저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이어서 바로 떴잖아.
어.
바로 떴어.
진짜.
음.
정.
와, 나 연예인 죽는 거 처음 봤어.
시체 위치 연주실이고 안 보는데 민구가 부엌에서 사보타지 하고 있어가지고 나를 쫓아오는 거야.
봤구나.
그래서 도망쳐서 안뜰로 갔다가 안뜰에서 복도로 갔다가 다시 연주실로 갔는데 가 있어.
오케이.
난 민구를 죽이자.
민구, 반론.
봤구나.
아, 바꾸나야?
민구는 발로 없네.
<laughs> 바꾸나잖아, 바꾸나.
바꾸나야. 바꾸나야, 민구는.
그거 애들 암살자 한 명만.
아, 왜냐면 이거 연예인 죽이면 바로 뜨지 않아?
아니 근데 사보타지
아,
어, 바로 바로 떠, 바로 떠.
어떻게 해요?
오른쪽에
사실
컨트롤 누르고,
있다.
사보타지는 구란데 민구야 내가 탐정이야. 미안해.
근데 사보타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왼쪽에, 컨트롤 왼,
사보타지 그거 위치로 가서 이 비번 입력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사보타지를 쓸 수가 있어.
아 그러니까 쓰는 걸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그러니까 뭐 획득은 하겠는데.
아,
컨트롤, 컨트롤.
아니, 그거 있잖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누르고, 컨트롤 누르고.
어, 사보타지 그 있잖아.
뭐 일단 저 다르시고, 예.
어, 일단, 민구는
건너뛰기 있으면은
한 명 더 찾자고.
떴고. 어?
어, 건너뛰기. 어, 씨발 암살자네.
야!
<laughs>
탐정이 있었네.
민구야, 너가 죽였냐? 민구야, 너가 죽였냐?
민구가 죽인 거임.
저 원주였어요. 저 변장술사예요.
오,
아, 암살자인데 저건?
누가 죽인 거야, 이거?
뭔 병장술사야?
그럼 유지?
저건 암살자잖아.
암살자가 있네.
야, 암살자 누구냐?
길이.
와, 꺼져, 꺼져, 꺼져!
뭐야?
인정합니다.
어,
아싸, 이겼다!
이진아 내 말 맞지? 이진아 내 말 맞지?
아싸, 신호가.
너가 뭐라 했는데? 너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연인이었구나.
만날 수가 없어.
연인이었구나.
아, 태영일 것 같다고.
왜냐면 승환이가 나랑 그 PS 파트너였거든.
One shot two kill 해버렸네요.
야, 그냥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 나 지금까지 연예인 3판, 그 연인 2판 했다.
야, 연인인데 만날 수가 없어.
나 승환, 나 조용히 해. 나 지금 연인만 2판째야, 이 무자식아.
연인은 죽어서 만나. 연인은 죽어서 만나.
맞아, 죽어서 만나는 거지.
제 연인은 트롤 했었는데.